우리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커피. 근데 그 기원의 뿌리는 생각보다 낯설고도 어찌 보면 매혹적입니다. 이 커피라는 말은 아라비아어 까후아에서 시작됐다고 하는데요. 본래 힘을 없애는 것 이라는 뜻으로 식욕을 억제하는 음료를 가리켰다고 합니다. 이 단어는 다시 터키어 카푸로 옮겨지고 다시 이탈리아어 카페를 거쳐 지금 우리가 말하는 커피 그리고 커피가 된 거죠. 이 단어가 걸어온 긴 여정이 마치 커피 한 잔을 내리는 시간과도 닮았다는 생각에 무척 흥미로웠는데요. 하지만 확실하게 향을 퍼뜨리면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 느림의 미학은 이름이 어떻든지 간에 괜찮은 것 같습니다. 누군가는 커피를 잠을 깨우는 도구로 여기지만 누군가에게는 그 하루의 중심이 되기도 하죠. 아무 말 없이 앉아서 커피를 마시는 그 시간에 복잡했던 마음도 조용히 가라앉곤 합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이 마시는 커피 한 잔 속에도 수많은 언어와 시간 그리고 마음이 녹아있다는 걸 잠시 떠올려 보시면 어때요? 좋은 커피향을 닮아가고 싶은 여기 라디오를 켜라 정연주입니다. 유튜브 버전 라라유, 저는 주디 정연주입니다. 안녕하세요. 라라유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커피 이야기로 좀 시작을 해봤는데요. 어떻게 요즘에 커피 어떤 식으로 드십니까? 예, 아아가 아니고선 도저히 못 먹을 <laughs> 그럴 날씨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나는 커피는 따뜻한 게 좋아. 뭐 우리 그 흔한 말로 얼죽아라고 해서 얼어 죽어도 나는 아이스 커피가 좋다. 뭐 이러시는 분들도 많으시지만 웬 말이야 아이스 커피가. 커피는 자고로 뜨뜻해야지. <laughs> 딱 뜨거워야지. 약간 이렇게 또 거꾸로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의 커피 취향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뭐 저는 그렇게 막 고집스럽지는 않아요. 예, 그런데 갈수록 커피를 이렇게 좀 뭐 좋아하면서 또 다양한 곳에서 마시면서 좋은 그야말로 커피를 마셔본 이후에는 좀 외람됩니다만 맛없는 커피는 못 먹겠더라고요. <laughs> 어느 순간, 어느 순간 딱 마셨는데 이게 조금 이상하네. 약간 요런 느낌이 들면 그 커피를 함께 마시고 있는 상대방이 알아차릴세라 굉장히 이렇게 얼굴 표정 관리를 하면서 조용히 커피잔을 내려놓는 그런 때가 좀 많아지더라고요. 예. 뭐 나이를 들어가는 건지 아니면 좀 취향이 조금 더 생긴 건지 어떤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요즘엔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요즘에 어떤 커피 자주 드시는지. 그 프랑스 철학자 볼테르는요, 하루에 커피를 50잔이나 마셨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러면서 그의 말은 커피가 자신의 본인의 창의력에 불을 지핀다, 뭐 이런 식으로 커피가 단순한 각성제가 아니라 상상력의 연료가 된 것처럼 그렇게 많이 드셨다고 하는데, 자, 뭐 이게 커피뿐만 아니라 뭐 누군가 물 한 잔을 하더라도 이렇게 한 잔을 같이 이렇게 좀 같이 앉아서 마시면서 즐겁게 수다를 나눌 수 있다면 그건 참 바람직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리고 고렇게 왜 우리 뭐 채팅 뭐 이렇게 커피 챗 합시다 뭐 요즘에 이런 식으로 이야기 많이 하시는 것처럼 이렇게 커피 한 잔 하시면서 또 즐겁게 수다를 나눌 수 있는 그런 관계를 만들어가는 그 과정에서 이 커피와 같은 게 굉장히 유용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아, 갑자기 커피 마시고 싶네요. 네, 제 앞에는 우리 합정동의 테디베어 태감독님께서 제공해 주시는, 제가 좀 콜라를 좋아하는 편이긴 한데요. <laughs> 잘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제로 콜라가 있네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 자, 이번에는 그러면 여러분들이 누군가와 커피 드시면서 수다 나누실 시간에 가볍게 또 서로 이야기 나누실 수 있는 재미있는 수다거리 하나 또 읽어드릴게요. 오랫동안 파란색은 폄하되어 왔다. 고대 그리스인들은 파란색은 진정한 색이 아니라고 생각했다. 흰색, 검은색, 노란색, 붉은색만을 진정한 색으로 여긴 것이다. 염료 기술의 문제도 있었다. 염색공들과 화가들은 파란색을 제대로 염착시키지 못했다. 파라오 시대의 이집트만이 파란색을 피안의 색으로 여겼다. 그들은 구리로부터 이 염료를 제조해냈다. 고대 로마 시대에는 파란색이 야만인들의 색이었다. 그것은 아마도 게르만족 사람들이 유령처럼 으스스한 모습으로 보이기 위해 얼굴에 청회색 가루를 바르고 다녔기 때문일 것이다. 라틴어와 그리스어에서 파랑이라는 단어는 그 의미가 명확히 규정되어 있지 않았고 회색 혹은 녹색과 혼동되는 경우가 많다. 파랑이라는 단어 자체가 게르만어 블라우에서 온 것이다. 로마인들은 파란 눈의 여자는 천하며 파란 눈의 남자는 거칠고도 어리석다는 편견을 지니고 있었다. 한편 성경에서는 파란색이 언급되는 일은 드물지만 푸른 보석인 사파이어는 가장 귀한 보석으로 여겨진다. 파란색에 대한 멸시는 서양에서는 중세까지 이어진다. 빨간색은 선명할수록 더 큰 부의 상징이 된다. 따라서 빨간색은 사제들, 특히 교황과 추기경의 옷을 물들였다.
하지만 이러한 경향은 역전된다. 남동석, 코발트, 인디고 덕분으로 화가들은 마침내 파란색을 염착하는 데 성공한다. 파란색은 성모의 색이 된다. 성모는 파란색 외투나 파란색 드레스를 입은 모습으로 묘사된다. 이처럼 성모와 파란색이 연결되는 것은 성모가 하늘에 살기 때문이기도 하고 파란색이 거상의 색인 검은색 계열로 간주되기 때문이기도 하다. 이전에는 하늘이 검은색이나 흰색이었으나 이 시대에 와서 비로소 파란색으로 칠해진다. 녹색이었던 바다 역시 목판화 등에서 파란색으로 바뀌는 것을 볼 수 있다. 이렇게 유행은 바뀌어 파란색은 귀족들이 선호하는 색이 되며 염색공들은 이 유행을 따른다. 그들은 서로 경쟁하며 점점 더 다양한 종류의 파란색을 만들어낸다. 토스카나, 피카르디, 툴루즈 등지에서는 파란색 제조의 원료가 되는 식물인 대청이 재배된다. 파란색 염료 산업 덕분으로 이 지역들 전체가 융성하게 된다. 아미앵 대성당은 대청 상인들의 기부금으로 지어진 것이다. 반면 스트라스부르에서 붉은색의 재료인 꼭두선이를 취급하는 상인들은 성당 건축 자금을 대는데 애를 먹는다. 이런 까닭으로 알자스 지방 성당들의 스테인드 글래스는 악마를 예외 없이 파란색으로 묘사하게 된다. 이렇게 하여 파란색을 좋아하는 지방들과 붉은색을 좋아하는 지방들 사이에 일종의 문화적 전쟁이 시작된다. 종교개혁 시대의 칼뱅은 검은색, 갈색, 파란색은 정직한 색이고 붉은색, 주황색, 노란색은 정직하지 않은 색이라고 주장한다. 1720년 베를린의 한 약사는 감청색을 발명하며 이로 인해 염색공들은 파란색의 색조를 더욱 다양화할 수 있게 된다. 항해술의 발전 덕분으로 대청보다 훨씬 강력한 염착력을 지닌 앤틸리스 제도와 중앙 아메리카의 인디고를 이용할 수 있게 된다. 세계 세계에 정치도 끼어든다. 프랑스에서 파랑색은 흰색의 왕당파와 검은색의 가톨릭파에 맞서 일어난 공화파의 색이 된다. 또한 나중에 공화파의 파란색은 사회주의자들과 공산주의자들의 붉은색과 대립한다. 1850년대 파란색의 위상을 결정적으로 드높인 옷이 등장하니 바로 샌프란시스코의 재단사 리바이 스트라우스가 발명한 청바지이다.
현재 프랑스에서 설문조사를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가장 좋아하는 색으로 파란색을 꼽는다. 유럽에서 스페인은 붉은색을 선호하는 유일한 나라이다. 청색이 아직 발을 붙이지 못한 유일한 영역은 음식이다. 파란 통에 든 요구르트는 흰색이나 붉은색 통에 든 것보다 덜 팔린다. 파란색 음식은 거의 없다고 할 수 있다. 자, 오늘 제가 읽어드린 <laughs> 책은요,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상상력 사전 가운데 이 파란색이란 제목의 단락을 읽어드렸는데요. 이 책의 부제에 언젠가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더 깊고 풍부해진 상대적이며 절대적인 지식의 백과사전이라는 부제를 달고 있는데 그 가운데 파란색이 오늘 저의 눈길을 좀 잡아 끌더라고요. 잉? 파란색을 가지고 이렇게 이야기가 깊어진다고? 이렇게 다양하다고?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많이 덥습니다. 파란색을 보면 그래도 청량감이 느껴지는데 파란색에 담겨져 있는 다양한 뒷배경이 있는 이야기들 들어보니까 어떠세요? 책으로 <laughs> 뭔가 좀 깊어지는 그런 느낌을 가지시려면 뭔가 이런 가볍지만 한 단락 한 단락 여러분들께 읽어드리는 이런 책들 한번 도서관 가서 빌리셔서 하나씩 직접 읽어보셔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라디오를 켜라 정연주입니다. 오늘 파란색에 담긴 다양한 지식들까지 전해드리면서 이런 것들 가볍게 수다하실 때, 커피챗 하실 때 한번 활용해 보세요. 그리고 그 상대방에게 그거 내가 라라유 통해서 알게 됐는데 라시면서 <laughs> 저희 채널 또 구독도 한번 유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또 내일 아침에 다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잘 풀리실 거예요.
라디오를 켜라. 정연주입니다.